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으로 오병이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오병이어죠. 이 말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 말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다라는 뜻입니다. 꼴랑 5개 떡과 2마리의 물고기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이 이것을 가지고 만약 식사를 한다면 대충 몇 사람을 먹일 수 있으며 며칠 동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제 생각으로는 한두 사람이 한 끼면 족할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되십니까? 오늘 본문의 배경을 보면 큰 바다가 보입니다. 그 넓은 바다 건너편에 산이 보이고요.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 그 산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따르게 된 이유에 대해서는 2절에 잘 나타나 있는데 같이 읽겠습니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5장 5절을 보게 되면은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을 볼 수가 있고요. 4장 46절을 보게 되면은 거의 죽어가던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병자들이 낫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소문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따르고 있었던 거예요. 숫자가 어느 정도 되느냐 하면은 다들 아시겠지만 구체적인 숫자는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병자들에게 행하셨던 많은 표적을 보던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모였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중에 자신들의 병으로 인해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자신의 가족이나 자신의 이웃의 질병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따랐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튼 예수님을 향한 기대감으로 가득 찬 것이 바로 그 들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들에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을 고치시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 시간은 감동의 시간이 아니었겠습니까? 병 고침을 받은 자는 기쁨을 감추지 못했을 것이고, 그것을 보고 있던 사람들은 놀라움에 입을 닫지 못하고 있었겠죠. 주님이 직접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에 모두가 흠뻑 빠져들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느덧 날이 저물게 되었어요. 누가복음 9장 11절 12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이처럼 어느새 날이 저물어 갔던 거죠. 그러자 문제가 하나 생겼죠. 무엇입니까? 저녁 때가 되었는데 예수님을 따라온 많은 무리들이 굶어야 할 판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6장 5절에서 제자들에게 다음 같은 질문을 던지죠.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 무리들에게 저녁을 먹여야 할 텐데 어떻게 먹일 수 있겠느냐 이 말씀이죠. 여기서 주의하면서 보아야 할 것은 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6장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주님은 그 무리들의 저녁 식사에 대한 안을 이미 가지고 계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빌립을 시험하고자 이 말씀을 던져본 거죠. 과연 빌립이 어떤 답을 할런지 살펴보고자 한 것입니다. 자, 여러분 같으면 어떤 답을 주님께 들었을 것 같습니까? 저희들이 가서 사가지고 오겠습니다. 아니면은, 아니, 주님 그 많은 식사량을 어떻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또 아니면은 주님께서 해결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주님께 어떤 답을 했을 것 같습니까? 아무튼 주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아주 현명하고 아주 합리적인 안을 주님께 제안을 하죠. 어떤 제안입니까? 누가복음 9장 12절에 나와 있는 대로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먹을 것을 얻게 하는 것이 제자들의 제안이었습니다. 날이 저물어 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 들이니이다. 제자들은 왜 이런 제안을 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있는 곳은 빈 들이었기 때문이죠. 그곳에서는 음식을 찾을 수도 없고 살 수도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만들어낸 합리적인 제안은 무리들을 마을로 보내어 자기들이 각자 해결하게 하는 방안이었어요. 아주 현명한 방법인 것 같지 않습니까? 사실 그 당시 인간적으로 그것 외에 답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유의해서 보아야 할 말씀을 알려드렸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본문 6절 끝에 이렇게 말씀하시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과연 빌립에게서 어떤 답을 얻기 위해서 이런 시험을 하셨을까요?
이 말씀은 빌립이 어떤 믿음의 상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빌립이 어떤 창의적인 믿음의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인가를 보고자 함이 아니겠습니까? 무리들을 마을로 보내 각자가 저녁을 해결하는 것이 제자들에게 가장 적절하고 현실적인 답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제자들에게 뭔가 다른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다른 사람들과는 뭔가 다른 믿음의 상상력, 믿음으로 인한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인지를 테스트하고 계셨던 겁니다. 자, 여기서 동일한 내용인 누가복음 9장 13절을 보면은 주님이 무엇을 요구하셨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9장 13절에 보면은 앞부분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거기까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제자들을 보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고 계시죠. 제자들이 이 명령을 들으면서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요즘 같으면 성경차 몇 대를 가지고 가서 음식을 가득 사오면 되겠지만 그 당시에는 그럴 여건이 전혀 되지 못했죠. 그것도 남자들만 5,000명이나 되었습니다. 아내들도 같이 왔고 아이들도 같이 왔다면 적어도 2만 명 이상이 되는 사람들을 위한 음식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 당시 인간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한 일이지 아니었겠습니까? 아마 이 자리에는 우리도 그것을 공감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장 합리적이고 현명한 답으로 무리를 마을로 보내어 각자가 해결하게 하는 것이 제자들의 아니었던 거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너희들이 먹이라고 하셨던 겁니다. 자, 여러분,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과연 어떤 믿음의 상상력을 발휘하며 어떤 믿음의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데 그들이 제시한 답은 어떤 것입니까? 아주 인간적인 답이었죠. 인간적으로 볼 때는 아주 현실적이고 아주 합리적인 답인 것 같지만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답이었겠습니까? 그것은 아니죠. 주님이 원하시는 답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답을 원하셨을까요? 아니면은 어떤 답변을 원하셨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믿음의 답을 원하셨던 겁니다. 너희들이 먹여라 라는 말씀을 듣자 제자들은 답을 합니다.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지금 그들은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다고 하고 있죠. 그것을 가지고 과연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이 말씀이죠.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음식을 사서 먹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제안은 사람들을 마을로 내려가게 해서 해결하게 하자는 것이었죠. 여기서 제자들의 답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제자들은 여전히 합리적이고 인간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주님이 그들을 시험하고자 하신 것은 무엇이었겠습니까? 그들이 어떤 믿음의 생각을 할 수 있을런지, 어떤 믿음의 창의적인 상상력을 동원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생각 안으로 아직 들어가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들로서는 전혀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한계를 잘 알고 있지만 그 한계를 믿음으로 뛰어넘어 보려는 의지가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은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죠. 어떤 기회를 주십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믿음으로 생각하거나 믿음으로 상상하는 훈련이 되어 있지 않으면 막상 기회가 올 때에 전혀 시도조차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상상하는 훈련, 믿음으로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할 모습이 아닐까요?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하고 있죠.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면 그것이 결국 실상이 되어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꿈을 꾸게 되면 그 꿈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러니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꿈꾸는 훈련이 필요한 것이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이루기 위한 거룩한 뜻을 품고 믿음의 상상력을 최대한 동원하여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자신의 생각 범위 안에서만 생각하고 그 안에서만 답을 찾고 있었던 거죠. 지극히 인간적인 모습이죠. 그 정도의 삶을 산다면은 주님 곁에 있다는 그 자체가 아깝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곁에 계시니까 주님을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좀 더 큰 꿈을 가져보아야 하는데, 주님이 곁에 계시니까 그 주님을 믿고서 깊고 높은 상상력을 동원할 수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제자들은 주님을 곁에 두고 있으면서도 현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믿음의 생각으로 전혀 나아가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물에 빠져 사경을 헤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가 주님의 말씀하신 대로 물 위로 걷다가 바람을 보는 순간 물에 빠져 들어갔죠. 광풍이 이는 그 물속에서 그는 사경을 헤매었습니다. 그때 물속에서 베드로는 누구를 찾았습니까? 주님을 찾았죠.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 당시의 환경을 보게 되면 인간적으로는 베드로는 물속에서 죽어가는 것이 아주 설득력 있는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주님을 찾으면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었죠. 베드로는 곁에 있는 주님으로 인해 죽음이란 한계를 극복해 내었던 겁니다. 누가복음 8장 22절 이후에 보면은 제자들이 하루는 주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고 있었어요. 주님은 그 배에서 깊이 잠이 드셨고 그때 마침 광풍이 일게 되죠. 배에 물이 가득 차게 되면서 위태위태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위기감을 느끼면서 외친 소리가 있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8장 24절 시작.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해지더라. 이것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통해 그들의 한계를 극복하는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주님의 능력의 도움으로 그들은 위기에서 벗어나게 되었죠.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그 많은 무리를 먹여보라고 하시죠. 사실 인간적으로 볼 때에는 아무런 답이 없어요. 답이라고 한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이 답인 거죠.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답이에요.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답입니다. 주님을 생각하면서 믿음의 상상력을 가지는 것이 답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근거로 하여 생각하는 것, 주님을 근거로 하여 상상할 수 있는 것이 답인 거죠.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것을 원했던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으로 합리적인 상상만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 그들의 신앙의 깊이는 그 정도에 불과한 거예요. 만약 그렇게 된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별 차이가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왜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죽기까지 사랑하셨잖아요. 죽기까지 헌신하셨죠. 죽기까지 섬기셨잖아요. 주님의 그 진정성을 우리가 알게 되니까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계속 따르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삶이 되려면 주님 같이는 못해도 힘들더라도 주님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하고, 힘들더라도 주님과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헌신하고 섬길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의 진정성을 보시는 하나님이 감동하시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더 주고 싶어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덤으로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생각, 믿음의 상상력, 믿음의 수고, 믿음의 헌신, 믿음의 섬김을 주님이 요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힘든 일이 닥쳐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느끼게 될 때에 그냥 생각만 하고 걱정만 하고 막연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곁에 계신 주님을 근거로 믿음으로 상상하고 믿음으로 생각하는 훈련을 해 가야 할 것입니다. 앞이 막막할 때 주님을 생각하고 그 장벽을 뛰어넘는 것을 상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이 캄캄할 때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의 그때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를 생각하는 훈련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지난주에 같이 생각했던 말씀에서 하나님의 만드신 자연 중에 중성미자라는 것이 있다고 했죠. 1초에 100조 개의 아주 작은 중성미자가 우리의 몸을 관통하고 있다고 말입니다. 그 중성미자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편재하신다는 거죠. 그것을 믿고 내 곁에 계시고 내 안에 계시며 실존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 하나님을 의식하며 나의 존재 의미를 생각해보고 그 위대하신 주님은 과연 나에게서 어떻게 역사하실까를 기대하면서 믿음의 상상력을 키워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현재의 나의 환경과 나의 상황에 의해 우리 자신에 대한 한계를 스스로가 정하지 말고 내 곁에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을 생각하고 믿음의 꿈을 키워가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람 중에 보게 되면은 대기만성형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점점 갈수록 커져가는 사람을 말하죠. 어릴 때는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지를 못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크게 드러나는 형을 말합니다. 이런 사람이 만약 그 예수 그리스도를 진짜 만나게 된다면 그에게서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여러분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진짜 만나게 된다면 그 예수님이 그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그의 힘이 되어주시고 그의 능력이 되어주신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 그저 인간적인 방법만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 곁에 있었다는 이유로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그 2만 명 이상을 먹이시고 12광주를 남기시는 놀라운 기적을 실제로 옆에서 체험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들 스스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었겠지만 주님 곁에 있었다는 이유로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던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는 이미 예수님이 들어와 계시죠. 그 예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내 안에 주님이 계신다는 것을 늘 의식하는 훈련이 필요하겠죠. 많은 경우는 그러한 의식을 하지 못한 채 그저 하루하루를 다 보내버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생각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일을 할 때도, 걸어갈 때도, 운전할 때도, 공부할 때도, 운동할 때도 주님을 의지적으로 생각하는 훈련, 그리고 그 주님을 근거로 믿음의 꿈을 가지고 믿음의 상상력을 동원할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도 그 기적을 경험할 수 있을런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주님을 믿고 꾸준히 노력해야 하겠죠. 그 주님을 믿고 꾸준히 자신의 미래를 위해 믿음으로 연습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읽은 책 중에 말콤 글래드웰이라는 사람이 쓴 성공의 기회를 발견한 사람들, 아웃라이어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아웃라이어란 일반적인 규칙에 적용되지 않는 것을 가리켜 아웃라이어라고 부릅니다. 이 책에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가지게 되는 법칙이 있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다 이 법칙에 적용되더라라는 거예요. 사람은 태어나면서 각자가 다른 재능들을 가지고 태어나죠. 그런데 자라면서 타고났던 그 재능의 역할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감소하게 되고 연습이 하는 역할은 점점 커져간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타고난 천재라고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시간을 쪼개어서 연습하고 있을 때 전혀 노력도 하지 않고 정상에 오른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타고난 재능은 조금 부족하더라도 특별하게 보이지는 않지만은 연습을 훨씬 훨씬 많이 하는 사람이 최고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최고, 프로가 되려면 1만 시간의 연습이 필요하다고 저자는 주장합니다. 바로 이 1만 시간이 위대함을 낳는 magic number, 매직 숫자가 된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말합니다. 1만 시간을 연습하는 것은 쉽지 않은데 그 연습 시간을 이루어내면 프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다가 한 가지 더 언급하는 것이 기회가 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1만 시간의 연습을 나이가 젊을 때에 시작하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주님은 우리 곁에 계시죠. 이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은 주님 곁에 있었지만 그들의 생각은 아주 인간적인 생각에 멈춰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주님이 곁에 계셨기에 그들은 또한 엄청난 좋은 기회를 얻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그 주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것은 믿음으로 보아야만 볼 수 있는 거죠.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엄청난 좋은 기회가 부여되었다는 사실이 아니겠습니까? 여기에다가 믿음으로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1만 시간의 연습 시간을 채울 수 있다면 얼마나 놀라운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을까요? 사실 1만 시간이란 쉽지 않은 시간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자신의 전공 분야에서 약 2000시간 정도의 연습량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프로는 1만 시간의 연습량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그만큼 프로가 되기 전에 연습을 많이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지금 여러분이 1만 시간의 연습을 도전해야 할 일이 있을까요? 가장 우선적인 일이 어떤 것일까요? 그 일이 단지 막막하다는 생각 때문에 멈추거나 연기하지 말고 지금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 1만 시간의 연습 시간을 도전해야 할 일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곰곰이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간은 금방 다 지나가고 맙니다. 하루에 3시간씩 자신의 전공에 투자하게 되면 10년이면 1만 시간이 됩니다. 이런 꾸준한 연습을 하게 되면 그 분야에서 성공하는 프로, 마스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20세에 그것을 시작하게 되면 30세에 프로가 되고, 30세에 시작하게 되면 40세에 자신의 전공 분야에서 프로가 될 수 있다는 말이죠. 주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죠. 이것을 믿는다면 우리에게 이미 좋은 기회가 부여되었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주님을 의식하면서 믿음의 꿈, 믿음의 비전, 믿음의 상상력을 펼쳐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좀 더 구체적으로 자신을 개발해 나가는 1만 시간의 연습에 완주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죠. 그러나 목적 있는 사람은 시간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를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가지고 좀 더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고 1만 시간의 연습을 실제로 도전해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제자들에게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었죠. 그것을 가지고는 젊은 사람이나 나이 많은 사람이나 그 어느 누구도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것으로 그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먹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리 보잘것없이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님의 손에 쥐어지게 된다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겠습니까? 여러분이 가진 것이 아무리 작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저를 써주세요 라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손에 여러분이 작다고 생각하는 그 한계적인 것들을 올려놓으신다면 믿음의 꿈을 가지고 믿음으로 상상하며 1만 시간의 연습에 도전해 나간다면 엄청난 결과를 경험할 수가 있겠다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님이 하실 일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시고 기도하면서 신앙의 프로가 되어 주위의 사람들로부터 도움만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위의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거장들로 성장하고 성숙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이여 나를 통해서.